식사 중에는 영상 보지 말아주십시오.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 다 나가. 어, 밥 먹는데 왜 그런 걸 물어봐요. 찡찡거리지 말고. 님들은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조금 더러울 수 있어. 궁금해서 나 옛날부터 좀 궁금했어. 아, 님들아, 님들 그 이게 어, 빌드업을 하자면 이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무파사님이랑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미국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을 봤대. 그래서 막 그거에 대해서 한 네 시간을 진짜 얘기했는데 어 이거 나도 언젠간 여러분들한테 물어봐야지 하다가 이 년 정도가 지났어. 그 님들은 똥을 앉아서 닦아요, 서서 닦아요? 에? 님들은 똥을 앉아서 닦아, 서서 닦아? 이게 미국 커뮤니티에서 난리 난 건데 오십 대 오십이야. 진짜 거의 반반이야. 봐봐! 채팅창도 지금 난리 나 있잖아. 애초에 약간 그런 거야. 앉아서 닦는 사람들은 어떻게 서서 닦아 이러고, 서서 닦는 사람들은 어떻게 앉아서 닦아 이래. 서로의 존재를 몰라 그냥. 오케이, 투표해보자. 이거는 진짜 투표해야 돼. 자, 가봅시다. 그래서 내가 네 시간을 토론을 한 거야.
아니, 서로의 존재를 아는 게 더 이상한데.
서서 닦는 사람은 앉아서 손이 어떻게 거울로 들어가고, 앉아서 닦는 사람은 서서 하면 엉덩이가 다치잖아 이런다니까 진짜로. 어, 앉아서가 맞네?
거의 엉덩이가 하나냐 두 개냐 토론하는 급이네.
당장부터 닥밍아웃 해봐요.
근데 서서도 있다니까? 봐봐, 이게 미국 레딧에서 뭐 몇천 명인가? 사람 대상으로 정확히 오 대 오가 나왔대, 미국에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저도 서서 닦아요. 뭐 알고 싶진 않겠지만 저도 서서 닦아요. 아 근데 이제 집에 비데가 생겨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진지한 거야 이걸로 키키키으.
이게 왜 더러워? 나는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한 살 때부터. 난 그냥 이러고 살았어. 정뚝떨이라고? 난 앉아서 닦는 애들이 정뚝떨이야, 그렇게 따지면. 그니까 봐봐. 봐. 서서, 서서의 기준. 서서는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 이렇게 서서 닦는 게 아니라 약간 이 스쿼트, 스쿼트 자세. 이렇게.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변기에서 엉덩이를 떼는 사람을 말하는 거야. 봐봐. 이렇게 따지면 서서도 많다잖아. 이제 이해했죠? 다시 한번 투표 갑시다.
설레서랑님 슈 한쪽 궁둥이만 들면 뭔가요?
이건 또 뭐야? 한쪽 궁둥이만 든다고요? 이건 또 뭐, 무슨 혼종이야? 그러면 강아지야 그게? 강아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한, 한쪽을 든다고? 치카치카해 이렇게? 봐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 서로가. 유튜브 보시는 분들 댓글로 똥밍아웃 좀 해봐. 서서 닦아 앉아서 닦아 한쪽 엉덩이만 들어.
완전히 서서 닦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서서 닦는.
에? 이러면 어떻게 닦아? 이런 애들 있어? 아니 뭐라 안 할게. 더럽다고 뭐라 안 할게. 저요? 아 개더러워.
완전 서서 vs 스쿼트 vs 앉아서로 가죠.
오케이, 한번 해보자. 오케이, 여기서 또 추가할 거 없나? 물구나무, 물구나무 서서. 오케이. 이게 진짜로 근데 웃기지 않아요? 서로의 존재를 모른다는 게?
다들 싼 곳의 환경에 따라서 다르지 않나요?
똥물리예요? 싼 곳의 환경에 따라 다르게 닦어? 자, 마감하겠습니다. 봐봐! 야! 완전 서서가 다섯 명 있고 아예 앉아서도 있다니까? 물구나무는 뭔 열두 명이나 물구나무를 서서 닦어. 따지고 보면
설현 포즈처럼 뒤로 돌아서 닦는데요.
<laughs> 그, 그러면 이, 이렇게 서서 이, 이렇게 닦아? 완전 서서가 다섯 명 있는 게 신기하네. 아예 앉아서 닦는다. 설명 좀 해줘봐.
한쪽 궁둥은 뒤로 닦기, 완전 앉아서는 앞에서 가랭이로 닦기.
아, 그러면 이렇게 닦는 거야? 이게 진짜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인체의 신비라는 게? 다른 스트리머들한테 물어보라고? 물어볼까 전화해서? 똥 얘기를 좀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누굴까? 와나나님, 저 방송 중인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니 똥 닦는 거에도 훈수를 둬버리면 어케
네.
저희 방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건데 그 혹시 실례가 아니라면,
사나는 거야?
실례인데요.
실례여도 여쭤본다면 똥 닦을 때 어떻게 닦으세요? 지금 물어봤는데 완전 서서 닦는 애도 있고.
앞서 말한 분들은 모두 일 류도 못 되고 이 류에서 삼 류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닦을 필요 없이 한 번에 쭉 쌉니다.
아, 더러워. 안 닦아요?
묻을 새도 없이 빡 하고 끝냅니다. 세상에서 제일 깨끗한 구멍이 있어요.
진짜 안 닦아요?
빡 해보면 닦을 게 없어요. 하고 나서 확인차 닦는 건 있죠. 그러면은
와나님 좀 미친놈이신 것 같은데 약 드시고.
그렇게 부드럽게 하면은
아, 괜찮습니다 와나나님.
속으로 기분이 좋아서.
어우, 어우, 살벌한데?
그래서 사장님 설마 이걸 편집하라고요?
아, 편집자님 오신 김에 말해봐요. 편집자님 어떻게 닦아요? 오신 김에 말, 말 좀 해봐. 과로사 전화 왔다. 과로사한테 물어보자. 로사야, 뭐해?
나 게임하고 있었지.
오늘 똥 쌌어?
어.
너 어떻게 닦아?
일단 물을 틀어. 그리고 따뜻한 물을 틀어. 그리고 닦어. 그리고 휴지로 마무리를 해. 그리고 쓰레기통에 버려.
비데 말하는 거야, 비데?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그 그 손잡이 물 트는 거 있잖아. 그 그 어, 어, 그거.
샤워기?
내가 내가 이상한 거야?
그럼 샤워기를 똥꼬에 대?
아니 그
완전 붙이진 않지만 샤워기를 비데처럼 하는 거네?
어 약간 비스무리하지?
비데를 안 써? 왜 안 써, 너는?
우리 집에 비데가 없어.
그러면 그 휴지로 닦을 때
아, 나 그때 물티슈 들고 가, 찝찝해서. 근데, 근데 내가 똥 따, 똥 닦는 거 왜 궁금한 건데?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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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오케이. 봐봐, 다 다르다니까. 몰라 이거. 내가 정상인 줄 알아. 서로 다 지들이 정상인 줄 알아. 근데 샤워기는 좀 웃기다. 그쵸?
샤워기 파이어기 추가.
아, 있구나 또. 계란님한테 물어볼까? 김계란 뭔가 스쿼트 하면서 닦을 것 같아. 계란님 저 방송 중인데
저는 약간 엉거주춤한 자세로 약간 그 목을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약간 서서 그 무릎 살짝 굽히고 서서 닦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혹시 시뮬레이션 하고 있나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하니까 보니까 이제 뭐 사회 실험이에요. 뭐.
계란님 완전 서서 똥 닦는 거 생각을 못 해봤잖아요.
완전 서서 똥 닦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항문이 조여져서 이게 손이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그러니까 서로의 존재를 몰라 이거. 지금 매니저님 옆에 있죠?
아니, 매니저님, 아니 매니저님 없어요 지금.
옆에 누구 있잖아요. 목소리 다 들렸어.
매니저님 한 분 계세요. 근데 이분은 그 심리학과 출신이야 심지어.
그분한테 성함 밝히지 말고 똥 어떻게 닦냐 한번 물어봐줘요.
살짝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하고 하고 그 잠시 해볼게요. 해볼게요.
근데 계란님, 서로의 똥 닦는 자세를 보면서 굉장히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그 좀 약간 좀 남, 남사스럽긴 하네요.
아, 여튼 이 설문조사 감사합니다. 계란님 혹시 죄송한데 똥 닦는 거 유튜브에 좀 올려도 됩니까?
<laughs> 가편집 한 번만 보내주세요, 제발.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보내주세요. 한 번만.
김계란 카톡 왔어. 이 자세임. 계란님도 신기한 거야. 지금 더러운 건 더러운 거지만 신기하죠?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인정하기 싫지만 맞죠? 이 영상 보면서 자세 변경해보는 사람도 있다 오늘. 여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도 어떻게 똥을 닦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꽈뚜룹 앙케이트, 꽈뚜룹 설문조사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똥물리의 곽두룹이었습니다. 현타 안 오냐고? 전혀? 나 너무 흥미로운데?
현타는 지금 제가 느껴요 사장님.
오케이! 이번 영상 솔라님 당첨! 똥그레츄레이션, 똥그레츄레이션.